네, 안녕하십니까. 아, 좀 더 정확한 아, 중국 경제 소식, 어, China Economy Channel CEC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최근에 어, 들려온 소식을 따르면 이십오일, 이십칠일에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이 방한을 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 그 방한 이후, 이후에 어떻게 보면 시진핑 주석의 연내, 어, 방한도, 어, 슬슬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것이 미친 영향이 상당히, 어, 높을 것 같습니다. 어, 관련해서 이 중국 경제금융연구소 전병서 소장님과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 일단은 바이든, 어, 대통령, 아, 바이든 당선인 후보, 예.
후보, 예.
어, 이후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동맹을 강조한 다자외교가 진행될 것 같고요. 이거에 맞서서 중국이 최근에 다자외교의 흐름이 굉장히 빠르게 전행, 어, 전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뭐 트럼프 사 년 동안은 트럼프 대통령이 단기 필마로 중국을 이제 혼자서 공격하는 이제 그런 패턴을 보였지만, 물론 그렇습니다.
약간 나폴레옹처럼. <laughs> 네.
그리고 이기면 자기 혼자 다 먹는 거죠.
네.
그게 전형적인 이제 씨이오 스타일인데, 지금 정치인 바이든은 동맹을 통해서 패밀리를 통해서 공격하겠다.
네. 네.
이게 아주 중요한 변화고, 앞으로 이제 미국 외교는 다자주의 외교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했는데, 문제는 지금 내년 일월 이십일까지 뭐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 중이고, 또 트럼프 대통령은 뭐 지금 코로나가 지금 십육만 명, 십구만 명까지 올라갔는데도 그냥 골프 치러 골프장에 <laughs> 지금 가서 있고 그러는데, 그 사이에 중국은 십일월 한 달 사이에, 그것도 최근 이제 한 보름 뭐 요 사이에 네 차례의 국제기구 회의를 이제 참여하고 열었습니다.
어디에 있죠? <laughs> 골프장에? 예. 네. 네. 어, 네 차례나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다자주의 외교는 미국은 지금 손 놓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이 하고 있는데, 십일월 십일 날 중국은 제이십 차 그 상해 이 조직기구 에스오씨라고 그러죠.
네.
그래서 이 정상회담을 중국이 개최를 했고, 이게 에스오씨가 뭐냐 그러면 중국 주변에 탄자 들어가는 나라들의 모임입니다.
네. 네.
그래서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이런 탄자들인데, 이것은 과거에 소련의 위성국들, 이제 그렇지만 이것은 중국을 완전히 포위하고 있는 나라들이죠.
음. 네. 접경을 하고 있는 국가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회의를 했고, 십일월 십칠일 날은 이십 차 브릭스 정상회담을 통해서 인도하고 악수를 했죠. 최근에 인도하고 뭐 그 육탄전을 벌였는데, <laughs> 그렇죠.
무력 충돌이 있었죠. 네.
그리고 이제 중국으로서는 인도를 잘 관리해야 될 필요성은, 이번에 그 바이든 대통령의 러닝메이트인 해리스 부통령이 바로 이제 인도계 흑인이죠.
음. 네.
그래서 인도를 잘 관리할 필요가 있고, 이제 십일월 이십칠일에는 아펙 이십칠 차 아펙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이일에는 십오 차 지이십 정상회담이 있었고요.
정상회담이 굉장히 많았네요.
그렇죠. 불과 이제 뭐 보름 사이에 네 번의 이제 회담이 있었고, 여기에 중국이 적극적으로, 그리고 뭐 우리 아까 농담처럼 얘기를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지이십 같은 경우도 얼굴만 내밀고 바로 이제 사진만 동영상 올려놓고 이제 골프장으로 직행해버려서 사실은 뭐 전 세계 지도자들이 김이 빠져버리는 이제 이런 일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공백을 이용해서 중국이 아주 적극적으로 소위 말하는 이제 동맹의 알박기, 이제 이런 전략을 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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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떻게 보면은, 어, 바이든의 동맹외교, 뭐 어떻게 다자외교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것과 또 시진핑의 다자외교가 어떻게 보면 지금 대결을 하고 있는 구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나라는 어떤 스탠스를 갖고 있나요?
그래서 왕이 외교부장의 방한이 이것이 굉장히 이제 우리한테는 여러 가지 이제 의미를 줄 수 있는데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자 외교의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첫 시금석 테스트 베드가 바로 한국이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리더십의 공백기 중에서 동맹을 관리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 중국이 뭐 가장 가까운 나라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중국을 포위할 수 있는 이제 네 나라, 예를 들면 이제 일본, 베트남, 뭐 이제 한국, 인도, 이 국경 지역 중에서 가장 동북 쪽에 이제 귀퉁이를 잡고 있는 한국에 여기에 이제 외교부 장관이 온다고 하는 것은 미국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사를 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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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우리로 놓고 보면 이제 뭐 그 사이에 중국과의 관계가 소원했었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이제 중국이 한국을 이제 어떻게 전략적으로 재평가하는 것인가, 이것을 이번에 우리가 확인할 수도 있고, 또 거꾸로 이제 이것이 다르게 놓고 보면 미국이 이제 한국이 중국과의 친밀도를 만약에 높였다 그랬을 때 이 동맹 외교를 통한 중국 제재에 어떻게 보면 아주 중요한 어떤 반기를 들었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 여지도 생기는 거죠.
네. 네. 그게 가장 좀 우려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중국의 이 방한, 왕이 외교부장의 방한, 그리고 시진핑의 뭐 방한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굉장히 미묘한 시기에 아주 절묘한 타이밍에 지금 이것이 결정이 된 거죠.
음.
그래서 서로가 이제 이해관계가 굉장히 많이 이제 부딪힙니다.
네. 이번에 방한 같은 경우는 좀 중국이 적극적으로 좀 나섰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그러면은 시진핑 주석 방한도 좀 점쳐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그럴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결국은 다르게 놓고 보면 뭐 국제관계 뭐 이런 것들은 결국은 국가의 이해관계, 이익이 최우선이고, 지금 어떻게 보면 중국의 그 한국에 대한 이제 우호의 손길은 다르게 생각하면 우리 부동산에서 얘기할 때 알박기 한다고 하듯이 이 미국의 동맹 전략에 알박기를 하고 싶은, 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건 우리가 응해야 되는 거니까 하고 싶은 의사 표시를 우리한테 한 것 같고, 그래서 과거 삼 년 사이에 이제 우리 사드 이후의 상황하고 지금과는 저는 약간 우리 입장이 다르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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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과거 같은 경우는 그렇죠.
사드 때와 지금과 상황이 다르다.
그때는 우리가 이제 끌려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 조금 더 다르게 놓고 보면 그 미국이 그리고 중국이 우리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이번에 정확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우리는 오히려 그들의 어떤 의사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는 미국 입장에서 우리가 그 사이에 미국은 우리한테 혈맹이다, 또 우방이다 이렇게 했지만 수틀리면 예를 들면 미국은 빼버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한국의 전략적 가치에 대해서,
네. 네. 또 방위비도 크게 올린다고 했고.
그렇죠. 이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번에 이제 중국을 레버리지로 함으로 해서 미국의 그 속내를 체크해 볼 수도 있고, 또 중국은 우리한테 대해서 뭐 전략적 동반자 뭐 이런 이제 미사 여구를 썼었지만, 뭐 최근 삼 년 동안에 한국에 대한 사드 보복이라든지 한한령이라든지 이런 걸 놓고 보면 그 전략적 동반자한테 그렇게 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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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랬을 때 이번 방안에 제가 볼 땐 굉장히 중요한 것은 아마 우리로서는 이제 중국이 한국을 지금 어느 정도 수준으로 그 가치를 인정하는지, 그래서 중국이 우리 쪽에 대한 요구가 크면 클수록 제가 볼 때는 한국의 전략적 가치는 더 올라간 것이고, 또 미국 마찬가지로.
네. 네. 음. 네.
그래서 우리한테는 저는 다르게 생각을 하면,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어, 중국한테도 터지고 미국한테 터질 수 있는 가능성, 뭐 이런 이제 두려움이라고 생각하지만, 조금 더 냉정하게 놓고 보면 한국이 꽃놀이패를 쥐는, 그래서 미국 편과 중국 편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외교라는 것이 일방적으로 받을 수만은 없을 것이고, 근데 우리가 또 기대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시진핑 주석의 방한, 그걸 기대하는 건 선물을 갖고 오지 않을까, 그, 즉 한한령이 철폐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갖고 있는 건데요. 어, 가능성이 좀 있을까요?
그래서 뭐 시진핑 주석이 이제 온다고 하는 것은 한한령이 과거하고는 지금 달라졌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국으로 주로 그 수출했던 것이 오락 엔터테인먼트, 뭐 게임, 그리고 가장 많은 것이 이제 여행업이죠.
네. 네.
그래서 관광객의 송출 문제가 이것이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는 한한령의 그 피해 업종이었는데, 지금 이번에 그거 풀린다고 하더라도 이번 예를 들어서 시진핑 주석의 방한에서 한한령을 푼다고 그건 큰 선물이 아니다.
네. 아, 네.
그래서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은 첫 번째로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관광객이 풀어놓는다고 해도 올 수가 없죠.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뭐 왔다 가면 이제 이 주 격리해야 되고 또 직장에서 일주하면 삼 주를 어떻게 보면 이게 오프를 해야 되는 그 상황에서 삼 박 사 일 여행 가려고 삼 주를 희생할 수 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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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큰 실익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중국의 지금 눈높이, 그래서 한류 제품에 대한 소비 선호도가 최근 삼 년 동안 바뀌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중국이 일 년에 일억 육천만 명의 거대한 인구들이 전 세계를 다 나가서 보면서, 그리고 이제 중국이 이번 코로나십구 때 그 해외 소비, 뭐 이제 소비 위축을 막으려고 해남도에 전 세계에서 제일 큰 면세점을 만들었고, 그 면세점의 매출액이 그 중국 중명 같은 회사가 주가가 아주 폭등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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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해외여행 못 가면 면세점이 망해야 되는데 주가가 폭등한 이유는 이제 내수 소비가 이것이 대폭적으로 늘어난 거죠.
네. 네. 그쵸.
그래서 그게 결국은 중국 안에서 명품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굳이 한국 와서 명품을 사지 않아도 되는 문제가 생겼고, 그러다 보면 중국인의 지금 눈높이가 과거와 달라졌다.
네. 네. 음,
그래서 한한령의 해제를 그것을 큰 호재로 보는 것은 지금 있는 상황으로는 별로 맞지가 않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중국과 한국의 미래를 위한 그 미국과 중국의 이 경쟁 구도 하에서 중국이 우리한테 앞으로 다가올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이 어떤 favor를 주고 또 우리는 어떻게 이제 여기다가 대응을 하느냐는 것에 의미가 있을 것 같고, 경제적인 실익의 문제, 지금 사드 이후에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제재를 받았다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공급하는 핵심 제품, 핵심 중간재는 이건 제재받은 적이 사실은 없습니다.
네. 네. 네.
뭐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수출 못한 적이 있냐?
네.
뭐 이렇게 놓고 보면 이제 서로가 절실하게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것은 제재하기 어려웠다. 그래서 이번 그 시진핑 그 왕이 외교부장의 방한, 그리고 이어질 수도 있는 시진핑 주석의 그런 방한의 가능성에 대한 이 경제적인 개선 효과의 기대감은 우리가 대폭적으로 낮출 필요가 있다, 보수적으로.
네. 음, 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제 중국하고의 관계에서 그 시진핑 주석이 올 수 있냐 없냐 하는 문제는 물론 이제 양국의 의사결정권자들 또 외교 담당자들이 결정을 할 문제지만, 이제 안을 들여다보면 이제 이번 카드 같은 경우는 전 세계가 지금 다 두려워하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바로 코로나십구죠.
아, 그쵸. 언제 해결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가 이 단계로 격상을 했지만 이론상으로 놓고 보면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이월 하순월이 되면 그 내년도 이제 경제 업무를 하는 경제 공작회의라든지 하는 중요한 회의가 계속적으로 잡혀 있기 때문에 그 십이월 하순에 국가 지도자가 해외를 순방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럼 이제 상반기라고 하면 이제 앞으로 뭐 한 이 주, 삼 주 안에 이것이 모든 것이 결정이 나야 되는데, 그게 중요한 것 하나는 이제 한국의 그 이 단계가 이것이 더 심해지거나 이렇게 되면 이것은 아마 국가 지도자의 안위의 문제이기 때문에 중국은 그 리스크를 쓰면서 한국에 올 수 있는 가능성은 대단히 낮아 보입니다.
네. 네. 그렇겠네요.
그래서 지금 중국 같은 경우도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베이징을 가려고 하면 베이징이 아닌 다른, 예를 칭다오라든지 다른 도시에서 십사 일간 격리하고 난 다음번에 안전성이 검증된 상태에서 북경으로 들어가게 하는 정도로 이 방역에 철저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 외국에 간다는 것 자체가 이것이 최고 지도자의 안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고, 우리로서도 외국 지도자가 리스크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굉장히 어렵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중국은 아마도 한국을 이제 외교부 장관을 보내면서 한국의 마음을 떠보기 위한, 그래서 동맹의 어떤 이제 전략으로 응할 것인가를 보는 것이 제가 볼 때 일차적인 목적이고, 이차적으로 아마 이제 그 주석의 방한을 예견하겠지만, 이번에 카드는 제가 볼 때는 예전 같았으면 우리가 시 주석이 한국에 와서 한국의 여러 가지 경제적 제재도 풀고 우리도 교역이 늘어나는 것에 기대를 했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유 때문에 경제적인 효과는 낮고 오히려 우리가 미국과의 정치적 부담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이번 같은 경우는 이 거절할 수 있는 카드를 우리 한국이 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거절을 이제 우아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코로나로 갈 수 있습니다.
아.
중국이 강하게 요구를 하더라도 우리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핑계를 대자면 거절을 하려고 하면 코로나십구가 일에서 일 점 오 단계, 이 단계로 격상이 됐기 때문에 지도자의 안위를 생각해서 우리는 방안을 다음번으로 이 연기를 한다든지 이랬으면 좋겠다고 우리가 아주 우아하게 거절을 할 수 있는 패를 우리가 사실은 진 거죠.
네. 음. 네. 네. 아, 저는 이 방송을 꼭 외교 당국 관계자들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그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뭐 한한령 철폐에 좀 집착하지 않나 싶은 부분도 있는데, 그러기보다는 우리가 기대감을 낮추고 이 코로나를 어, 잘 활용해서 어쨌든 외교적인 실익을 어, 추구하는 것이 지금 어, 왕이부장의 방한을 앞두고 어, 지켜야 할 자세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이제 항상 주식시장은 그 낙관적이고 희망에 이제 부풀어서 뭔가를 이제 자꾸 액션을 하는데, 한중의 관계는 굉장히 신중하게 봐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우리가 그 사이에 중국에 대해서 이제 과도한 실망을 한 것도 있지만 또 이제 풀어진다고 해서 과도한 기대를 갖는 것도 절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네. 네.
특히 지금 이제 외교적인 문제는 이제는 그 중국과 일 대일의 관계가 아니라 미국이라는 이제 동맹이라는 변수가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의사결정하는데 굉장히 신중하고 또 중국은 역설적으로 이제 과거와 달리 최근 이, 삼 년과는 달리 우리에게 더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그래서 카드가 우리한테 있는 의사결정을 우리가 하는 그런 상황으로 벌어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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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한테 패가 넘어왔다고 해도 그 경제적인 실익이나 이런 것들은 아마 과거와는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조금 기대를 좀 낮추고 좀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어, 지금까지 전병서 소장님과 함께 이 미중의 다자외교의 경쟁과 그리고, 어, 우리의 대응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어, 좀 기대를 낮추고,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